저희 파스텔 스튜디오 대전점은 24명의 직원들이 항상 고객을 생각하고 고객분들이 만족하시는 결과물을 드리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파스텔 스튜디오 대전점은 2층에서 6층까지 테마별 독립된 공간에서의 촬영을 진행합니다. 4명으로 구성된 전문 메이크업 헤어팀과 차별화된 고급 의상들, 파스텔 대전점의 한 차원 높은 프리미엄 서비스를 만나보세요. 세상 모든 사진의 시작은 파스텔 스튜디오로부터. 아기 사진에서 가족 사진, 주니어에서 한옥 촬영까지 파스텔 스튜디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곳은 가족이나 리마인드를 촬영하는 곳인데요. 세트가 아주 다양하게 마련이 되어 있지만 중요한 건 세트를 여기서만 촬영할 수 있는 게 아니라 3층부터 6층까지 다른 층에서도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많은 세트를 초이스할 수 있는 부분이 저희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한 차원 높은 가족사진, 리마인드 사진 서비스가 시작됩니다. 프리미엄 가족사진 파스텔 스튜디오. 다양하고 독창적인 스타일로 담아내는 우리 가족의 행복한 추억 만들기. 파스텔 스튜디오 리멤버 파스텔. 세상 모든 사진의 시작은 파스텔 스튜디오로부터. 아기 사진에서 가족 사진, 주니어에서 한옥 촬영까지 파스텔 스튜디오.